자, 오늘은 뉴비가이드 이 편 컨텐츠 소개입니다. 이 나혼렙 어라이즈에는 컨텐츠가 딱 정해져 있어요. 이 메인 스토리랑 그리고 나머지 컨텐츠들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게이트는 종류가 총 다섯 개입니다. 일반 게이트, 던전 브레이크, 레드 게이트, 보너스 게이트, 스페셜 게이트 이렇게 다섯 개가 있는데 던전 브레이크는 잘 돌지 않고요. 보너스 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아직 구현되지 않았습니다. 스페셜 게이트는 금화를 주기 때문에 B랭크만 떠도 가는 편이고, 레드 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레드 게이트가 한 번 뜨면 고정이에요. 재탐색을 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재탐색을 계속 해가지고 레드 게이트를 A등급 이상 뽑아서 도는 게 정석이고, 여러분들이 도는 그 랭크에 따라서 게이트 채굴이 열리게 되는데 A랭크 이상부터 마정석을 주게 됩니다. 이것 때문에 A랭크 이상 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B랭크 이하 같은 경우에는 소탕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이들 돌리시는데 그거는 조금 비효율적이니까 A랭크 이상부터 도는 걸 추천드립니다. 폐쇄 임무는 헌터를 메인으로 하는 던전이고 총 네 가지의 보스가 있습니다. 카사카, 포레스, 켈베로스, 아라크네 이렇게 있는데 카사카랑 포레스는 저렙 전용이고요. 켈베로스랑 아라크네는 고렙 전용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보스들이 다 똑같아요. 입장하면은 보스랑 바로 일 대일 맞다이를 까시면 되고요. 특이사항은 배틀미션 세 개를 다 채우면은 공 오십 퍼센트 증가, 바피감 오십 퍼센트 감소여서 여러분들이 배틀미션을 다 채우시면은 다음에 돌 때 조금 더 쉽게 돌 수가 있습니다.
너 참 재밌겠어.
인스턴트 던전은 성진우를 메인으로 하는 던전이에요. 성진우가 메인, 그리고 서브 캐릭터 세 명 이렇게 데려가게 됩니다. 라이칸, 이그리트 두 가지 보스만 존재하고, 라이칸이 약점 속성이 두 가지인 이유는 이 빨간 놈이랑 저 하얀 놈 이 두 마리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한 마리 한 마리마다 속성을 바꿔가면서 상대하는 게 중요하고, 이그리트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하는 맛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재밌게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인스턴트 던전도 똑같이 들어가면 바로 보스랑 일 대일 맞다이 까시면 되고요. 시간 내에 잡는 것을 목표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애초에 배틀미션 세 개는 거의 못 깬다고 보셔야 되고 그냥 시간 제한 안에 이 친구를 때려잡는다, 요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헌터 기록실은 헌터들의 오리지널 스토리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스토리를 다 보는 걸 추천드리고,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이거를 한번 볼 때마다 마정석을 준다는 사실이에요. 지금 이주희랑 강태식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다 깨는 것도 얼마 안 걸리고 매일 한 개씩 충전이 되는데 세 개까지 보유 가능해서 그냥 삼 일에 몰아서 하셔도 되고요. 마정석 필요할 때마다 한 번씩 들러서 깨주시면 됩니다. 스토리는 스킵이 가능해요. 그래서 십 초면은 그냥 다 깰 수 있습니다. 시련의 전장은 여러분들이 탑게임에서 뭐 탑 일 층 올라가고 이 층 올라가면 보상들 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가장 큰 특징은 성진우가 메인인 시련의 전장, 헌터가 메인인 시련의 전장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깨시다 보면은 이 배틀 미션이 있는데 배틀 미션 굳이 신경 안 써도 돼요. 배틀 미션 다 안 채워도 보상은 들어오니까 그냥 여유가 되면 배틀 미션 깬다 요렇게 생각하시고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엔간한 보스들이랑 일 대일 맞다이 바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시련의 전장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제 다양한 기믹들이 있어요.
넌 좀 재밌겠어.
그 기믹들을 얼마나 잘 파괴해서 보스를 때려잡느냐, 이게 포인트가 되는 던전입니다. 시간의 전장은 타임 어택 던전입니다. 얼마나 빠른 시간 안에 클리어를 해서 랭킹 등수를 높여서 보상을 받느냐, 그게 중점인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시간의 전장은 시즌이 따로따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시즌이 열릴 때마다 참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보스랑 맞다이를 까는 게 아니라 잡몹들을 잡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잡몹을 처치하는 데 특화되어 있는 헌터들을 데려가는 것을 추천드려요.
너무 시시하겠어.
타임 어택이니까 이 잡몹 잡는 속도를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 파멸의 권좌는 월드 레이드라고 보시면 되고, 얼마나 많은 데미지를 정해진 시간 안에 넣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랭킹에 따른 보상들을 주는데 가장 큰 특징은 매일매일 초기화가 되고 매일매일 약점 속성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귀찮아서 참가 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보상으로 마정석을 주거든요. 그래서 꼭 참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들어가자마자 보스랑 일 대일 맞다 해주시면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동선, 뭐 왼팔을 먼저 치냐 오른팔을 먼저 치냐 이런 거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헌터 성진우의 스펙에 맞게 공략을 잘 짜셔서 데미지를 많이 넣는 것이 핵심입니다.
한번 겨뤄볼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뉴비가이드 삼 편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너의 일이다.
안녕.